월계동 미미삼이 깜짝 반등했습니다. 올해 들어 갑자기 거래량이 늘고 저가 매물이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시절에 대체 무슨 일일까요? 리얼캐스트가 확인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부탁드립니다.
6억 8천, 6억 9천, 7억, 7억 2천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건 자체가 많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소진되니까.
미미삼 전용 59제곱미터 6억원대 매물이 증발했습니다. 지난 1월 21일에 2층 매물이 6억 9천만원으로 소화된 이후 현재는 7억 5천만원짜리 매물만 남은 상황입니다. 워낙 수요가 많은 단지라서 노원구의 침체에도 꾸준하게 달마다 한두 건씩 거래가 이어지긴 했습니다만 마치 누군가가 6억원대 진입을 막기라도 하는 것처럼 매수세가 깜짝 등장해서 급매를 소진시킨 겁니다. 전용 50제곱미터 실거래가도 극적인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1월 7일만 해도 5억원대 거래가 있었는데 중순에 들어서자 6억 3천만원짜리 매물도 팔려버렸습니다. 지금은 6억 5천만원 매물이 가장 저렴합니다. 한 달 사이 전반적으로 평형 가리지 않고 5천만원 가까이 오른 셈입니다. 몰려드는 매수세는 거래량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월 중 14건이나 됩니다. 약 4,000가구 매머드급 대단지에 14건이 뭐냐 싶으시겠지만 이 단지 지난해 하반기 거래량이 13건입니다. 조사 시점을 고려하면 1월 거래량은 더 늘어날 가능성도 다분하죠. 다만 미미삼의 깜짝 반등이 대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이번 반등에는 두 가지 원인이 있었는데 어느 쪽이든 대세 상승과는 별 관계가 없습니다. 그 주인공은 재건축과 정책금융입니다. 미미삼은 월계동 13, 17번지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단지를 구성하는 미륭, 미성, 삼호 3차 단지의 앞글자를 따서 미미삼이라고 부르며 공식적으로는 월계시영 고층 아파트라는 명칭이 사용됩니다. 1986년에 지어서 재건축 연한을 한참 넘겼고 세대수도 4,000세대 가까운 매머드급입니다. 소형 평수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서 실수요에게도 어필을 하는데 그 와중에 평균 대지 면적도 의외로 15평이나 됩니다. 2조 8천억 원 규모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의 대표 수혜단지이기도 합니다. 노원구 대표 재건축 잠룡이라고 할 만하죠. 이 잠룡이 최근 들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20일 노원구는 월계시영 고층 아파트 재건축 판정을 위한 정밀안전진단 용역 입찰 공고를 냈습니다. D등급 이하로 통과하면 재건축 사실상 확정입니다. 이 단지 재건축 추진준비위는 준비가 치밀했습니다. 예비안전진단은 2021년에 통과했는데 그동안은 규제 완화를 기다리며 정밀안전진단을 보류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12월 8일에 정부가 재건축 안전진단 합리화 방안을 발표하자마자 바로 정밀안전진단 절차에 착수한 겁니다. 새 기준을 적용하니 목동, 잠실, 가까운 하계 등 여러 단지들이 정밀안전진단을 줄줄이 통과하고 있죠. 미미삼도 통과를 낙관해도 좋을 상황이고 이에 따라 매수에 관심을 갖는 수요도 늘어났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쐐기를 박은 게 정책금융입니다. 1월 30일에 특례 보금자리론이 출시됐죠. 현재 주담대보다 1%포인트 정도 낮은 3, 4%대 금리로 집값의 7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 대기 수요의 등을 떠미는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이번 특례 보금자리론은 확실히 특례라고 할 만큼 혜택이 강력합니다. 금리는 보금자리론이고 소득도 안 보고 DSR 규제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규모는 적격대출과 같아서 9억 원 이하 주택에 최대 5억 원의 대출을 받을 수 있죠. 이건 2억 2, 3천만 원 정도만 동원이 가능하다면 5억 원 풀로 대출받아서 7억 2천만 원짜리 집을 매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2월 초 기준 미미삼 23평 실거래가가 바로 이 범위 안에 들어있죠. 5억 원 한도에 따라 추가 자금 조달이 필요한 7억 5천만 원 이상 매물은 소화가 되지 않고 있고요. 전용 50제곱미터가 6억 3천만 원 매물까지 팔리고 6억 5천만 원 매물이 남아있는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는 집값 80%까지 대출이 가능하죠. 그럼 1억 3천만 원 정도를 들고 6억 2, 3천만 원짜리 집을 살 수 있습니다. 우연이라기엔 너무 딱 들어맞네요. 이번 미미삼의 깜짝 반등은 재건축 호재의 특례 보금자리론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아도 무방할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틱한 대세 상승으로의 반전으로 해석하기는 어렵겠네요. 대신 장기적으로 거주할 실거주 주택을 찾고 계시다면 이번 특례 보금자리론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눈여겨보던 지역에 6억 원에서 9억 원 구간의 시세가 형성된 아파트가 있다면 계산기를 두드려보는 것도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